오늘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자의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앞서 살펴본 49장부터 열국을 향한 하나님의 회복하심에 대한 그 계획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전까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떠나 살았던 이스라엘의 그 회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다면 이제 49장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을 넘어 영적 이스라엘, 열국을 향한 하나님의 그 회복에 대한 말씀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50장을 통해 열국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지금 얘기하고 계십니다. 특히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자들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어떤 일들이 벌어지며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자들은 이 세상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까요? 그리고 우리가 그 모습으로 온전히 이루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어떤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와 같은 질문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들은 그들의 말을 통해 다른 영혼들을 돕는 삶을 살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자세히 살펴보면 오늘 본문 4절에는 학자들의 혀라는 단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학자란 히브리어로 리무딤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뜻을 살펴보면 전문가, 특별히 훈련을 받은 자, 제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그 제자의 삶을 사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학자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학자는 배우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에게 있어서 이 배움이라는 것은 끝이 없이 계속해서 반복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배우고 습득하고 경험해야지만 자신 안에 깊이 있는 농축된 그 엑기스가 자리 잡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학자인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계속적으로 우리가 신앙의 정도를 걸어가면서 그 신앙의 깊이를 다듬고 배워야지만 다른 영혼들을 살리고 세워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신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주님께 배움을 받는 우리는 과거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과거에 받았던 은혜, 내가 아는 성경 지식만이, 또 내가 경험했던 그 경험만이 하나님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그 착각에 빠지게 된다면 우리는 다른 영혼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지도 못하고 크신 하나님을 내 생각 속에 갇힌 작은 하나님으로 만들면서 잘못 알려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의 가르침을 날마다 배워서 우리의 인격을, 우리의 성품을, 우리의 언어를, 우리의 행동을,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서 가르침을 받아서 그것을 통해 다른 사람을 돕는 삶을 살도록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술을 주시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이유는 우리가 우리의 말과 언어를 통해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의 혀로 환난을 당한 자, 곤고한 자, 낙심하고 슬피 우는 자를 향해 우리의 말로 돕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말을 통해서 다른 영혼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줄 수도 있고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세워지고 살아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자동차 왕이라고 부르는 헨리 포드는 농촌에서 태어나서 16살 때 우리가 잘 아는 토마스 에디슨의 그 회사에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포드 역시 에디슨처럼 정규 교육 과정을 제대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가 기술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를 무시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포드는 이 휘발유를 통해서 움직이는 엔진, 이 내연기관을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람들에게 이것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그런 포드를 만류하고 혹은 무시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석유 사용의 대부분은 등유를 사용하는 이 보일러를 사용했기 때문에 휘발유는 이 등유를 얻기 위해서 나오는 부산물 찌꺼기에 그치지 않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에디슨만이 그런 포드의 생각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포드의 생각에 동의를 해주고 믿어주며 그에게 힘을 주었습니다. 그러자 포드는 그 자신의 말을 믿어준 에디슨의 말에 그 확신을 가지고 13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그 실패와 계속된 실패를 겪으면서 드디어 13년 만에 자동차 엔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포드는 에디슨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내 이외에 나를 믿어준 유일한 사람이다 라고 포드는 에디슨에 대해서 말하면서 그를 향해서 평생 존경을 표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말은 누군가를 살리기도 하고 그 영혼을 죽일 수도 있을 만큼 우리의 말은 강한 힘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우리의 입술을 다스리고 제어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으로 남을 바라보고 심하면 내가 가진 생각으로 남을 마음대로 재단할 때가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영혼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할 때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겨우 이 정도로 힘들어해? 자기만 힘드나? 내가 너보다 힘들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한 그 마음을 다른 영혼들을 향해서 내뱉을 때 그 얘기를 들은 그 사람들은 상처를 입게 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잠언 4장 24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잠언 4장 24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잠언 4장 24절. 우리 잠언 4장 24절의 말씀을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에서 멀리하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의 입술을 주님 안에서 다듬어갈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 입술 가운데 파수꾼을 세워주시사 우리에게 흘러나오는 말이 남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상처를 주는 말이 아니라 그의 영혼을 믿음을 주고 사랑을 전하고 영혼을 북돋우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말이 흘러나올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말과 언어를 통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바울이 에베소서에 말한 바와 같이 우리의 말을 통해서 덕을 세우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4장 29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우리 공동체를 더욱 든든히 세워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시는 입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공동체 가운데 힘들어하는 영혼에게 찾아가서 우리가 함께 울고 기도하며 고난 가운데 있는 영혼에게 찾아가서 믿음을 심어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을 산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듣는 귀가 열려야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외치시는 말이 바로 들으라 라는 단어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지만 백성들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의 생각, 상한 나의 감정, 내가 가진 기질, 내가 가진 성품, 내가 가진 성격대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것만이 마치 전부인 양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자신들의 귀를 닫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을 받아서 백성으로 부르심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지 않고 자신들의 눈에 좋아 보이는 것, 자신들의 앞날에 당장에 이익되는 것을 쫓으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로 인해 그들 앞에 놓인 것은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들어쓰셔서 그들을 약속하신 대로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있어서 듣는 귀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등장하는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 왕 역시, 그 솔로몬 역시 자신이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께 구한 것이 자신에게 듣는 마음을 허락하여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아버지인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솔로몬 역시 왕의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수많은 백성들 앞에 무언가를 재판하고 판단하고 결단하는 것이 그들 마음 가운데, 그의 마음 가운데 겁이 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간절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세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과 그의 제사를 흠향하시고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면 열왕기상 3장 9절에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듣는 마음이라고 표현한 말이 그 뒤에 나오는 11절에 가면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라는 말로 표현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듣는 귀가 열리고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떤 것이 합당한 것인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일이 옳고 그른지, 우리가 놓인 상황과 그 환경을 하나님 앞에서 통찰하면서 지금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신지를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분별하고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생긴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길로 걸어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참된 제자는 그분의 음성을 듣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0장 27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아멘. 여러분, 양은 굉장히 눈이 나쁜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얼마나 나쁘냐면 자신의 바로 앞에만 볼 수 있을 정도로 양은 굉장히 눈이 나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양의 무리가 있으면 그 양의 앞에 있는 그 양의 엉덩이만 따라갈 정도로 눈이 나쁩니다. 그래서 맨 앞에 있는 양이 길을 잘못 들어서 절벽 아래로 떨어지면 그 뒤를 따라가는 양들이 모두가 절벽에 떨어질 정도로 눈이 나쁩니다. 그런데 이런 양에게 특별한 뛰어난 능력이 있는데 바로 듣는 것, 청각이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양들이 그 무리가 섞여 있다고 할지라도 저 한쪽에서 목자의 음성이 들리면 순식간에 그 목자를 따르는 양들이 그 목자를 향해 달려갈 정도로 그 듣는 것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따르는 양의 무리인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말씀하시는 바를 우리가 5절의 말씀처럼 거역하지도 않고 뒤로 물러서지 않는 모습을 보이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날마다 영적인 귀가 열려서 우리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가 이것저것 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결과적으로, 결론적으로 항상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자들에게 고난이 함께하는 삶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자들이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그 세상이 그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자들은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그 정의의 말씀을 선포하고 어두운 곳에 빛을 비추고 상처난 곳에 약을 바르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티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사람들에게 예수쟁이라고 손가락질을 받기도 하고, 안 믿는 가정 가운데서 어떻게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욕을 먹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독특하고 특이한 것처럼 여겨지는 순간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러한 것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에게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다가 겪는 고난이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러한 고난에 동참하는 것을 즐거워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4장 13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란의 수도 테헤란에 있는 한 교회의 일화입니다. 이 교회는 이란 내에서 굉장히 유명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유명한 이유는 단순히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교회가 이뻐서 웅장하고 화려한 건물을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이 교회에서 순교자들이 연달아서 나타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란의 국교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슬람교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이슬람에서 가장 강경파라고 할 수 있는 시아파가 주를 이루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시아파 중 일부가 이 교회가 이란 안에 있는 것이 존재하는 것이 탐탁치 않게 여겨져서 어느 날 이 교회 담임 목사님을 암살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러자 교회는 이 살해된 담임 목사님을 뒤로하고 다른 목사님을 청빙하게 됩니다. 하지만 새로 부임한 담임 목사님 역시 이 시아파에 의해서 잔인하게 살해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일이 이 교회에서 계속해서 반복되자 불과 2년 동안 6명의 담임 목사님이 순교하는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란 전역에 이 교회의 일이 퍼지면서 사람들 마음 가운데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복음이 무엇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저렇게 죽을 줄 뻔히 아는데도 계속해서 저곳에 와서 목숨을 걸면서까지 저렇게 할까? 이런 생각들이 사람들 마음에 꽃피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의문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했고 지금은 약 400여 명의 이슬람 교도들이 개종해서 하나님을 함께 예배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시험에 드신 분이 계십니까? 고난의 여정을 겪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또한 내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자이자 우리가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고난 가운데 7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도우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그 광야의 시간, 고난의 시간을 우리가 이기며 견딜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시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8절의 말씀처럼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곡히 부탁드리기는 우리 모두가 우리가 오늘 고백한 찬송의 가사처럼 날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십자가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을 경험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날마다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걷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하나된 공동체가 되어서 함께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를 각자의 자리로 보내실 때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시는 예배자가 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